죄인처럼 생각하지 마세요, 선생님.
저는 모릅니다. <laughs> 그러게요. 뭘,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요?
<laughs> 편집? 안녕하세요. 여러 간, 간들에 대해 간드러지게 알려드리는 간들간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상의학과 이명수 교수님을 모시고 인터벤션 영상의학이란 무엇인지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 영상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고 인터벤션 영상의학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이명수라고 합니다.
사실 얼마 전에 영상의학과 선생님 한번 오셨다 가셨어요.
네.
유정인 교수님이라고.
그래서 뭐 씨티, 엠알아이 이런 거에 대한 차이, 특징 이런 거 설명해 주셨는데
같은 영상의학과인데 인터벤션 영상의학으로 말씀을 주셨거든요. 뭐 좀 다른 건가요, 선생님?
영상의학과라고 하면은 엑스레이나 씨티, 엠알아이 이런 영상 검사를 위주로 하고 진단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의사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네.
어, 인터벤션 영상의학이라고 하는 부분은 약간 다르게 영상 검사를 기반으로 해서 그것을 보면서 치료적인 시술을 진행하는 것을 인터벤션 영상의학이라고 부릅니다.
네. 아, 치료까지. 네.
인터벤션 영상의학이라는 그 범주를 항상 말씀드릴 때 간들간들이니까 색전술이나 종양을 치료하는 고주파 치료 그런 것도 있고, 그 외에는 몸 안에서 사실 뭔가가 흐르는 곳,
네. 고주파 치료.
동맥이건 정맥이건 담, 담즙이건 음식물이건 요즘에는 어, 림프액이 흐르는 관도 시술을 하고, 옛날 교과서를 보면 눈물샘 intervention이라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 하시네요?
어, 다 하시네요.
수술이 아니고 영상을 보고서 이제 저희가 조영제를 주입해서 확인을 하고 엑스레이를 보고 씨티를 보고 하는 그런 시술들을 종합적으로 일컫는 분야이기 때문에 상당히 <laughs> 많은 부분을 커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시는군요. 확실히 멋있다니까. 관을 찌른다라고 환자분에게 흔히들 표현을 하거든요.
네.
경피적 배액술, 카테터 배액술 언제 하는 건가요?
체내에 이제 비정상적으로 액체가 저류되어 있고 그것에 감염이 있다거나 다른 증상을 일으킬 때 그것을 제거하기 위한 방법을 말하는데요.
그 액체는 근데 왜 생기는 거예요?
몸 안에 정상적으로 생성이 되고 어느 곳으로 이제 빠져서 흘러줘야 되는 그런 액체가 빠지지 못함으로써 그것을 바깥으로 빼줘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피나 아니면은 정상적인 체액이나 여러 가지 상황에서 저희가 배액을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경피적 카테터 배액술 말고 경피 경간 담관 배액술이라는 게 또 있어요.
네.
피티비디라는 건 뭔가요?
피티비디는
Percutaneous Transhepatic Bile Duct Drainage 혹은 biliary drainage라고 하죠.
담즙이 정상적으로 이제 간에서 생성이 돼서 장 쪽으로 내려가고 그게 체내에서 순환을 돌아야 되는데, 그게 막히면서 황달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감염이 동반된다거나 간 기능 이상이 생길 때 그것을 일시적으로 어, 바깥으로 빼주면서 증상을 호전시키기 위해서 관을 삽입하는 시술을 말합니다.
네.
좁아져서 내려가지 못하는 경우에 이제 담즙을 일시적으로 바깥으로 빼주는 그런 시술을 할 수가 있고, 구멍에 의해서 주변에 새게 되면은 상당히 심각한 통증을 일으킬 수 있고 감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새게 하지 않고 그것이 이제 흡수된다거나 아니면은 그것을 빼내준다거나 하면서 이제 그 구멍이 난 데가 치유되기를 기다리는 그런 시간을 보내게 되는 거죠.
그렇죠. 안타깝게도 아무리 현대의학이 많이 발전했더라도 간이식에서 아직도 아킬레스건이라고 하죠. 담도 합병증이라는 게 이십 퍼센트, 많게는 삼, 사십 퍼센트까지도 생기는데 수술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겠지만 너무 힘들고 고달프고 크잖아요.
그렇죠. 네.
인터벤션 영상의학 선생님들께서 수고롭게 힘들게 해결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근데 선생님, 관을 한번 꽂으면 바로 해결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여러 번 반복을 해야 되는 건가요?
어, 많은 경우에서 이제 좁아진 부분에 의해서 담즙이 빠지지 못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좁아진 것이 저절로 호전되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추가적인 시술을 좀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풍선술이라고 많이들 표현을 하던데 빵빵하게 부푸는 풍선을 이용을 해서 그 좁아진 부분을 넓힌 다음에 제거해버리면 해결되지 않나요?
네. 일단 이제 좁아진 부분을 그대로 놔두는 것보다는 풍선 확장술을 이용해 가지고 넓혀주면 어느 정도 공간을 확보하고 그쪽으로 담즙이 내려가는 것을 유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이미 수술적인 술기를 통해서 잘 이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유에서 좁아진 부분이고 한 번 시술로는 좀 어려운 경우가 많고요.
네.
그리고 풍선 확장술 같은 경우에도 강제로 좁은 부분을 넓혀주는 거기 때문에 그것이 주변 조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손상을 동반하게 됩니다.
또 상처를 입히게 되는.
네, 상처가 생기기 때문에 그것이 아물고 회복하는 기간 동안 더 두꺼워진다거나 아니면 다시 바로 좁아진다거나 하는 것이 어쩔 수 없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가 관을 삽입한 경우에는 반복적으로 관이 잘 위치하고 있는지, 풍선 확장술을 했다면은 어느 정도 넓힌 상태로 유지되고 있는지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리고 만약에 잘 유지되고 있지 않다면은 그 추가적인 시술을 시행하기 위해서 관을 오랫동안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죠.
일반적으로 뭐 팔이나 다리에 상처 났을 때 바로 예쁘게 아물면 다행인데 이렇게 굳은 살이 나거나 이렇게 뭐 비후성 반흔이 생기거나 그럴 수가 있는 거랑 같은 개념.
그렇죠. 네네네네. 네. 두꺼워지고 딱딱해지는 경우가 많죠. 그게 몸 안에서도 똑같이 일어나는 거죠.
관을 한번 박으면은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나요? 나중에 뺄 수 있나요? 언제 뺄 수 있나요? 환자마다 다 다르겠군요.
경과를 보면서 어, 시기를 결정해야 하고 최소한 한 두 달, 세 달 이상 환자분들이 관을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경피경간 담도 배액술을 했는데 어떤 분들은 사실 바깥으로 빼내는 경우가 있고 바깥으로 관을 안 빼고 그냥 나오는 경우도 사실 있거든요. 뭐 스텐트를 넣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거는 뭔가요?
음, 보통은 이제 간 안에서 스텐트를 삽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
내시경으로 시술을 하시는 선생님들은 보통 스텐트를 넣고 나오시는 경우가 많고요. 저희는 대신 그 카테터라고 부르, 부르는 이제 관을 넣고 나오는 경우, 네네, 그런 것을 넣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치료해야 되는 그런 담관의 가지들이 상당히 많은 경우가 있어서 그럴 때는 이제 여러 군데에 관을 넣기보다는 가능하면 한두 군데 경로를 통해서 어, 스텐트를 추가로 해서 어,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빨대, 가느다란 빨대 같은 걸로. 이 간에 있는 담관에 접근하는 방법이 입을 통해서 내시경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고 선생님과 같이 바깥에서 접근하는 방법이 있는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두 개 장단이 있나요?
내시경으로 시술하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을 통해서 관을 넣는 경우는 아니기 때문에 간에 어떤 손상이 간다거나 간 안에서 이제 출혈이 생긴다거나 그런 피할 수 없는 합병증들에서 아무래도 조금 가능성이 낮은 장점이 있고요. 저희가 관을 삽입하는 경우에는 내시경 시술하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편하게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아, 즉각적으로 이제 추가 시술을 결정하고 하는 그런 과정이 조금 더 단순하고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그쵸. 선생님, 이게 입원이 꼭 필요한 시술인 건가요?
네. 왜냐하면은 간 안에서 담즙이 저류가 되어 있는 경우에 거기에다가 천자를 하게 되면은 출혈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며칠 정도는 입원하셔서 별 문제 없는지 잘 지내시나 확인을 해야 되고요.
네. 음,
일시적으로는 시술을 하고 난 직후에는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시적으로 열이 난다거나 아니면 간 기능이 조금 더 떨어졌다가 다시 회복을 한다거나 이런 식의 과정을 겪기 때문에 어, 반드시 시술은 입원하신 상태에서 전문가 선생님들이 잘 봐주시는 안전한 시술을 목적으로 해야죠.
네. 간들간들이 잘 봐드리겠습니다.
네. 최초의 관을 삽입한 경우는 반드시 입원을 해야 되지만, 입원하지 않고 외래에서 하는 시술 같은 경우에는 어, 비교적 간단하고 이제 간의 손상이나 어떤 합병증이 생길 가능성이 낮은 경우, 그 이후에 어떤 관리하는 과정으로 넘어갔을 때는 저희가 그렇게 아주 어, 심하게 환자분의 상태가 안 좋아질 것은 아니라고 예상하는 경우에는 안전하게 외래에서 시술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후. 네. 마취도 그러면 뭐 전신 마취 이런 걸 해야 되는 건가요?
음, 담관에 관을 넣는 그런 삽입술이 상당히 아픕니다.
수술처럼?
그래서 상당히 저는 참 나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덜 불편하게 시술을 받으실 수 있도록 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고, 최근에는 조금 환자분께서 너무 두려워하신다거나 아니면은 통증이 심한 시술을 계획을 할 때는 어, 마취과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조금 더 환자분의 어, 진정을 많이 해서 약간 전신마취에 가까운 수면 마취 상태에서 시술을 하는 것도 종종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혈관에 대해서도 인터벤션을 해주시는데 혈관 조영술, 이거는 언제 왜 필요한 건가요?
네. 혈관에 어, 어디가 막혔다거나 아니면 혈전이 생겼다거나 피가 난다거나 하는 그런 안 좋은 상황에서 저희가 치료하기 위해서.
물론 수술을 통해서 이제 치료를 해주는 것도 확실한 방법이 될 수 있지만,
오늘 전신마취에서 배를 열고,
네, 상당히 부담이 덜한 상황에서 저희가 조금 더 비슷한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경우도 있고, 사실은 뭐 수술적으로 접근을 하는 게 불가능한 경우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좀 열심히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네. 네. 이 혈관이라는 거 뭔가 피가 막 정말 콸콸 날 수도 있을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드는데 뭘 조심해야 되는 건가요?
네. 출혈 환자거나 아니면 혈관이 막혔다거나 하는 경우 환자들에서 많이 시술을 하는데요.
네.
어, 아무래도 혈관 안으로 들어가서 혈관 안에서 뭔가 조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직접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 화면에 비친 엑스레이 영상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거울을 보면서 시술을 하는 거잖아요. 가끔씩은 그런 상황에서 발생을 할 수 있는 합병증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은 생길 수 있지만 피하도록 해야죠. 네.
혈관은 어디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이건 통증이 없는 데인가요? 어디로 접근을 하게 됩니까?
간들간들 환자분들에 대해서 시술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동맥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경우에 사타구니 쪽에 있는 대퇴동맥에서 접근해서 시술을 하고 있고요.
네.
어느 장기의 어느 위치에 있다고 하더라도 몸 안의 혈관들은 다 이어져 있기, 이어져 있기 때문에 잘 찾아 들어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우리 환자분, 보호자분들에게 당부의 말씀, 혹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말씀이 있을까요?
네. 약물 치료하는 것도 아니고 수술하는 것도 아니고 약간 전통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치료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술을 배우고 연구하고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수술적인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것보다 조금 더 환자분의 몸에 가는 부담을 덜해드리면서 비슷한 결과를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요. 수술하시는 선생님들 참 대단하신 분이지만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
네, 그런 경우에도 저희와 한 팀으로 접근을 하여서 저희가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을 항상 강구하고 있습니다.
음, 간들간들 같은 팀인 걸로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항상 선생님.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뭔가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